뭐, 뭐, 그 단풍놀이 누구는 갈 줄 몰라요? 저도 해외여행 가자는 사람 많아요. 근데 수요일 때문에 약속을 지키고 안 가는 거 아니에요? 쏙쏙 가면은, 아니 그러면은 여기는 누가 지키는겨? 여기 뭐 입맛대로 여기 상자를 오만 원, 십만 원 받으면 그렇게 하시겠어요? 아니 무료로 해드리면 고마운 줄 알고 자리를 쳐줘야 될까요? 아 나는 못해요. 아 여기는 못해요. 여기는 못해요. 저기 남자선 먼저고 피디님은 먼저요. 아유, 아유 없으니까 한 거 아니요. 세상에 돈을 안 받았더니 아무도 안 와. 아유 거기는 공짜니까 아무데나 가나 저는 돈 냈으니까. 그렇게 계산하시면 안 되죠. 제가 공짜 선생님보다 못하지 않잖아요. 여러분 공짜 아니에요. 여러분의 소신의 가치를 생각해서 케이비에스 청주에서 여러분에서 뭘 할까 해서 예산 다 편성 잡아갖고 다 주시는 거 아닙니까? 근데 좀 미비하면 좋게 말해야지. 선생님도 혼내키면 돼, 안 돼요? 이분들은 케이비에스 소속이 아니에요. 제 소속이에요. 저한테 돈 많이 받는 거 아니에요. 다 저 도와주는 거예요. 제가 인복이 많아가지고 저 도와, 도와주러 오신 분들이에요. 예의 갖추셔야 돼요. 아셨어요? 불만 있으면 좋게 말씀하셔야 돼요. 요즘에는 이, 이거 저기 있잖아. 전화해갖고 말, 말 한 번 했다 다 처벌받아요. 누구한테 누가 사기를 당했대야. 사기를 당해갖고 그 남자가 얼마나 억울해. 삼백만 원 당했으라. 예이 사기꾼이야 그랬더니 사기는 사기대로 처벌되는데 야 이 사기꾼 그거 있잖아. 그 언어폭행으로 삼백만 원 받았다는 거 아니오. 내가 어, 돈 뜯긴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예이 사기꾼 X야. 그랬다고 그거는 더 처벌을 빨리 받은겨. 그러니까 억울한데 더 열받으면 더 억울한 일이 생기는 게 안 생기는 겨. 그래서 우리 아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우리 큰아들은 이름이 만약에 만약에 엄마 만약에요. 얘가 만약에 이러면 뭐라 하잖아. 일어나지도 않는 일을 얘기해요. 엄마 만약에요. 어? 저 올라가서 찍으면 더 많이 나오겠네. 그리고 사람 얼굴이 되도록 안 나와야 돼. 사람 얼굴은 뒤통수만 나오고 내 얼굴만 나와야 돼. 어, 초상권 때문에 내 얼굴만 집중적으로 나오게 해주고 어, 여러분 얼굴 뒤통수만 나와야 돼요. 아들이 만약에요 그러더니 만약에 어떤 놈이 엄마를 죽였어요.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랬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그랬어요. 야, 엄마를 죽였다고 네가 복수를 하면 너도 살인자가 돼. 그럼 너는 엄마 죽은 것도 억울한데 너는 평생에서 감옥에서 살아도 더 억울하지 않니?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는 법에서 처벌하는 거야. 엄마가 죽은 거는 어쩔 수 없이 내 운명이 다 했을 뿐이고 처벌 잘못한 사람은 법의 처벌을 받으면 돼. 근데 네가 경찰이 할 일을 법에서 할 일을 네가 왜 대신해서 엄마 죽은 것도 억울한데 네가 왜 가서 깜빵에서 썩어대냐. 그게 불효다 그랬어요 저는. 아우 세상에 뭔 박수 이렇게 뜸을 들였다가 음 그려? 아우 나 같은 미리 치고 봐. 미리 치고 봐. 뭘 이렇게 늦게 쳐 그냥. 아무 때나 치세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예?
세상에 미리 쳐. 그리고 아니 그러니까 엄마 그래도 어떻게 엄마를 죽였는데 그러니까 너라도 살아야 될 거 아니요. 그 정신 바짝 차려야 될 거 아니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명언 날렸잖아. 그렇게 있을 때 잘해 이놈아 그랬더니 엄마는 꼭 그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다는 거야. 아, 있을 때 잘하면 되지? 아, 그래요. 이 세상에 가장 큰 슬픔이 뭐예요? 이 세상에 가장 큰 슬픔이 뭐예요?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거예요.
어, 맞아, 맞아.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거예요. 사람은 어떤 이는 짧은 인생, 어떤 이는 긴 인생을 살아요. 누구나 우리는 소크라테스도 죽고 다 죽어, 다 죽어. 안 죽질 않아. 죽는 건 정해진 이치요. 그러나 어떤 이는 짧은 인생, 어떤 이는 긴 인생을 살 뿐이야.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은 떠나갔어. 사랑하는 사람 떠나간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남은 유가족이 계속 슬픔에 잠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게 죄요, 그게 죄요. 어째 또 박수를 또 그냥 나 같은 미리 치라 그랬잖아요. 미리. 아셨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더 행복하게. 자, 요 얘기 하나만 더 할게요. 오늘 노래 한 세 가지 갈 거예요. 제가 어 저는 열여덟 살 때 고등학교 이 학년 올라갈 무렵에 저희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져 돌아가셨어. 엄마가 충격으로 뇌출혈로 쓰러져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중환자실에서 엄마의 그런 걸 다 그 대소변 다 가려냈어요. 그래서 충남대학병원에서 저를 부르더니 세상에 언니 오빠 가족 어른이 없냐 이거예요. 어떻게 어른애가 어? 열일곱 살짜리 엄마 대소변을 가리냐 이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스스로 했어요. 왜? 엄마가 언제 갈지 모르는데 엄마의 대소변을 내가 좀 만지고 해야 내가 후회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청주에서 대전대학병원으로 가는데 앰뷸런스가 가는데 사람들이 안 피해주더라. 야, 내려서 다 죽이고 싶더라고. 그래서 저는 앰뷸런스가 올 때 안 피해주잖아. 넌 열리 제끼고 있잖아. 내가 앰뷸런스 안 피해준 사람한테 막 이런다. 피해라고. 피해라고. 피해. 피해. 싹 막아놓고서는 앰뷸런스 지나갈 때 다 길을 뚫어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어 제가 저는 막 이게 울렁증이 심하고 어 멀미가 심했던 사람인데 엄마를 그 크리스마스 전날 그냥 멀쩡했던 엄마가 전화 한 통을 받고 그냥 뇌출혈로 쓰러지신 거야. 그 전화가 뭐냐면 죽은 사람이 너를 부르더라. 그 말하니까 충격받아서 쓰러져서 터진 거야. 그러니까 말도 맞는 말을 기분 나빠게 하거나 맞는 말을 그냥 충격받게 하거나 이것도 죄예요. 말을 걸러서 해야 되는겨. 너 이거 구단하면 너 이달 안에 니네 엄마 죽어! 그런 게 협박죄예요. 그게 협박죄예요. 어? 그래서 어떤 여자가 세상에 굿을 크게 한 게 그랬더니 돈을 많이 들였더니 엄마가 그 돈 들어간 거 있으면 이년아 그걸 날 줘야지. 그걸 왜 무당을 갖다 주니까 엄마 죽으면 되잖아. 굿을 하라고 엄마 갖다 주면 되잖아. 갖다 이, 지금까지 엄마하고 서로 사이가 안 좋아. 예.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엄마가 대학병원에 계실 때 중환자실에서 산소호흡기를 꽂고 있는데 자식들이 의논하는 거예요. 저걸 빼야 되냐 끼면 되냐 이걸 빼면은 가시는 거고 곧 이런 얘기를 하는데 참 그거를 빼지 말라고는 오빠가 있었어요. 그 오빠가 그렇게 고맙더라고. 온 세상 다 날아가나 있더라도 그걸 뽑지 말라고요. 그래서 거덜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덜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미리 살아있을 때 유언을 언제 해야 돼요? 유언은 살아있을 때 하는 겨. 죽기 일 분 직전에 하는 거 아니요. 아니 죽으려고 그러는데, 아니 엄마 지금 죽으면 안 돼요. 지금 큰애 도착. 눈 좀 이제 다 살고 이제 갈게요. 아니 엄마가 갈라고. 엄마 언니 지금 터미널 도착했대. 엄마 언니 지금. 야, 세상에 가는 사람을 가지도 못하게 그냥 잡더라고. 그래서 유언은 언제 남겨요? 정신 말짱할 때. 그때 그때 수시로 수시로. 어떻게 어찌 내 말이 틀렸나? 제가 꽁 받는 말을 하는 건 아니에요. 제 생각에 그렇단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아들한테 그랬어요. 아들이 둘 있는데 엄마 혹시 죽으면 무덤 만들지 말라. 그리고 나 꼴도 아무것도 만들지 마! 그거 만들 돈 있으면 거기 장례식장 오지 말고 니들끼리 그 돈 갖고 맛있는 거 먹고 재밌게 살아. 오지 마. 아니 온다고 살아나냐고. 그리고 와서 뭐해? 힘을 받는 게 아니잖아. 아이고 우리 엄마 죽었네. 아이고 엄마 꽃까지 꽃밖에 못 사. 울다가 가잖아. 그리고 울다가 내 딴 사람에서 아이고. 그래서 저는 진짜 그냥 불꽃처럼 살다가 그냥 대출은 이빨 받고 돈은 땡겨서 막 쓰고 맛있는 거 먹고 사랑하는 사람들 막 뿌리고 베풀고 가다가 오늘 세상에 그렇게 또 저, 저 약속물을 또 선생님 드시라고. 세상에 나는 나한테 물 갖다 준 사람 온디가 처음이야. 세상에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난 큰 거 바라지도 않아. 난 물이면 돼. 아, 얼마나 물 좀 줘봐요. 저한테 마셔야지. 인삼물을 끓여왔다는데 얼마나 고마워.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애끼는 건 바보야. 아이고 선생님 노래는 언제나 걱정 붙들어 매세요 할 거예요. 그냥 한 방에 노래 다 끝내고 정신교육 시키는 겨. 아유, 감사히 먹겠습니다. 아유. 죽인다 살린다. 우리 죽인다 살린다. 여러분 오늘 보니까 인도의 사업가가 대기업 회장이 죽었는데 그 사람이 천육백삼십삼억 원을 남기는 상태에서 자기 강아지지 반려견, 반려견한테 천억을 남기고 죽었어요. 천억. 천억을 남기고 죽었어. 그럼 이런 얘기하면 어머 어머나 어머나 이래야 되는데. 그래서 어떡하라고. 노래는 언제 갈게 깨요냐나. 아이고 그냥 참말 만나 미치고 혼자. 노래만 하면 뭐 할 거야. 노래 사람이 변해야지. 아니 맨날 교회는 가고 맨날 절에는 가는데 사람이 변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이웃은 사랑을 하는데 옆에 사람 안 사랑. 그러니까 여러분 천억을 남겼어 강아지한테 세파트 개에다가. 근데 자기 자신이 먹고 싶은 음식이나 자기가 마시고 싶은 거 어? 물냉면 하나 마시는 뭐나 못 먹는 거는 자기 자신을 짐승만도 못하게 대우하는겨. 누구는 개한테도 천억을 남기는데 왜 자기를 위해서 천 원짜리 아이스크림 하나 못 사 먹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노래만 잘하면 뭐 할게요? 여기서 노래만 열심히 부르면 할게. 내가 변화가 돼야지. 음식을 마시는 걸 뭐야? 성격도 좋아지는 거예요. 음식을 자꾸 좋은 걸 먹어야 돼. 음식은 여자가 제일 좋은 거 먹고 남자가 제일, 내가 일단 내가 살고 봐야 되는 게, 내가 먼저 살고 보고 내가 살고 얼마나 멋있어. 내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야. 자, 악수. 이뻐 죽겠네. 사랑. 진짜 순수한 사람이야. 진짜 순수한 사람이야. 여기 앉아있잖아. 열받는 일 있다가도 확 식잖아. 이런 사람 멋있는 거야. 근데 열받 가는 사람? 가는 사람? 누구 손해요? 가면 누구 손해요? 지 손해인 게 끝까지 있네. 제 후원자예요. 제 팬클럽 차기 회장님이세요. 제 팬클럽 차기 회장님이시고요. 예, 우리 청, 현재 제 팬클럽 회장님 잠깐 일어나 보세요. 전직 교장 선생님 일어나 보세요. 예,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 저분은요, 어떤 지병이 있는데 대학병원 가는 날짜를 이번에 못 가면 팔 개월 미룬대요. 그래도 대학병원에 가는 것보다 선생님 수업을 지키는 게 자기한테 더 엔돌핀과 엔돌핀의 사천 배 효과인 다이돌핀이 막 생성되더라는 겨. 자기가 막 피부로 느꼈대야. 병원 갔다고 갔다 올 때 피곤하고 진단만 받고 별로 없는데 선생님 수업만 들었다면 세상 천지 막 살겠더라는 겨. 제 자랑 좀 한 일 분만 해주실래요? 저 잠깐 정신 차리는 동안 제 일 분만 우리 노래 수업에 대한 자랑 좀 해주세요.
네, 선생님을 제가 이 년 전에 그 콘서트장에서 뵀어요. 그래서 그때 에, 손바닥이 터지도록 그 박수를 치고 그때 굉장히 즐겁게 한 두 시간 공연을 하셨나? 그렇게 뵀고 어, 늘 뵈면은 정말 엔돌핀이 나와서 어, 굉장히 생각만 해도 즐겁습니다. 그래서 어, 위험한 것은 미루고 수요일 날은 늘 여기 와서 즐겁게 한 시간 반 신나게 웃다가 가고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세요. 감사합니다.